요, 요즘 그 라키가 있잖아요.
뭐야? 지셨어.
그 저희가 드라마를 본다 했잖아요 요즘에. 요즘 패션이 도깨비에 나오는 공유 선배님 패션을 자꾸 하고 있어요. 아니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코트를 입고 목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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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트를 입고 슬랙스 바지에 목도리랑 사고 심지어 머리도 지금 5대 5잖아요.
아니 잠깐. 솔직히 말할게요. 공유, 네, 공유? 공유 공유 선배님 지금
아, 아 그건 아니에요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솔직히 그건 아니에요.
되게 다르게 잘생겼다. 어, 이런 예쁜 말이 있잖아.
다른 매력이 있다라고 해줘요.
아 라키 잘생겼지. 아 라키 잘생겼어요. 인정 인정. 라키 잘생겼어요. 엠제이 형은요?
아니 근데 그게 아니고 아까 샵에 갔다가 이제 우리가 차, 차- 너랑 아니 너랑 나랑인가 차에 타 있고 라키가 편의점에 갔다가 차로 걸어오는데 딱 그 코트를 입- 코, 그 코트 입고 목도리하고 걸음을 허리를 쫙 펴가지고 이렇게 막 걷는데 약간 진짜 나는 진짜 제가 왜 저런지 그랬다니까.